종명, 제명에 가는 거 뭐 이렇게 따지는데, 그럼 격 아무리 많이 살아도 백, 백 살밖에 못 살잖아. 백 살 안팎. 사천왕천만 하더라도 지구에 오십 년이 하루에서 몇천 살 살아? 이거 더 많이 살잖아. 어쨌든 수명복만 따진다 하더라도. 그, 그럼 <clears throat> 하늘나라 가면 여기보다 복이 수승하지 않으면 가겠어요? 그 더 위에 하늘나라, 더 위에 하늘나라. 수명이 무량하잖아요. 여기서 아무리 재벌해봤자 백 년이면 끝나. 다른 별나라, 다른 별나라 가려면 말이죠, 이게 또. 그만한 공덕이 없어서는 갈 수가 없어, 공덕이 없으면. 어? 아무리 다른 별나라에 보내줘도 지혜와 복덕, 이 부처님의 어떤 두 가지의 큰 잣대로 볼 때 그, 그, 그 별에 가 살만한 지혜가 있어요. 그, 뭐, 그 별에 가 살면 머리가 지혜가 열려야 되잖아. 공부를 많이 해야 돼. 아라한 복덕 정경에 보면 아라한들 정도만 되더라도 삼천대천세계 떨어진 빗방울 숫자를 한 멍에 헤아려 버린대, 이놈의 거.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지. 연마하고 또 연마해야 돼. 재수, 삼수, 백수, 천수가 아니라 계속 연마해야 돼. 이 광활한 우주가 부처된 학교라고 한다면 우리는 뭐죠? 사실 한시도 쉴 시간이 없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어떻게 하셨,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거문고의 줄처럼 너무 뭐라? 음? 뺑뺑하지는 말고, 너무 느슨하지도 말고, 천천히. 근데 이 문제는 뭐냐면 이 땅을 살다가 계속 진보해야 되는데 이 땅에 미련과 집착이 남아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귀신들이 또 엄청 많거든. 이거 잘 모르는 존재들이야. 이거. 영원히 진보해서 계속 나가야 되는데 떠나지를 못하는 거야. 유령이 되고 귀신이 돼서 어리석은 존재들이지. 그냥 가만 놔둡니다. 이 부처님 세계에서는. 자기가 깨달을 때까지. 영혼들도 자유, 이 자유의사의 결정권이 있어요. 그렇죠. 누구, 누구든지 다 지금. 자기 제명을 다 살 때까지 가만 놔두면 저승사자가 그때 오잖아요. 여러분이 만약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살아가시다가 그런 얘기 있잖아요. 뭐 손재수가 있다든지 뭐, 뭐 죽을 수가 있다든지 뭐, 뭐, 뭐 이런, 이런 얘기 하잖아요. 어떤 보살님 그러시더라고요. 하, 분명히 스님 양 저승사자 틀림없더래. 시커먼 걸 입고 벙거지 썼는데 가자 그러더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팍떡 정신이 났다는 거예요. 안 간다고 막 싸웠대요. 그더니 저승사들이 안 되겠다, 야 그냥 가자고 가더라는 거예요. 제가 당부드릴게요. 저승, 지금 이 얘기는 한두 사람한테 들은 게 아닌데 저승사자가 나타나면 무조건 싸워요. 알겠죠? 강력하게 싸워야 돼. 나 할 일이 많이 남았다고 막 싸우면 저승사자도 질려서 가버립니다. 가버려요. 왜냐하면 이, 사, 이 살겠다는 강렬한 의지가 있는 자들, 자유의지의 결정권이 있어. 영혼의 자유의지 결정권이 있습니다. 대체로 보면 저승사자하고 맹렬히 싸운 사람은 살더라고 보니까.
그 수를 일단 넘기는 거예요. 한 번 죽을 수를 넘기고, 근데 또 이제 가서 또 공덕이 짧고 그러면 또 곤란한 거지. 또, 또 오지 또 와. 열심히 기도하고 공덕을 지어야 돼. 음. 그러니까 지구에서의 공부, 지구에서의 삶, 음? 정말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어? 이 광활한 우주는 부처되는 학교인데 계속 진군해 나가고 여기서 죽음을 맞이한 다음에도 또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뒤로 빠꾸 하는 이 중생들이 많아. 뒤로 빠꾸를 해. 예를 들어서 너무 억울하잖아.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세상의 빛을 보고 한번 이 세상을 살려고 나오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했어요? 제거한다든지 태아령이라든가. 내가 정말 이 세상을 떠나지 못해 너무나 뭐라 섭섭한 인간들이 많아. 어떻게 해요? 떠나지 못해 이거. 원한이 많아. 떠나지 못해 이거. 그, 그런 영혼들은 달래야죠. 우리가 중생제도하는 것처럼 주변 사람 사랑하는 마음처럼 그런 영혼들도 다 달래는 게 이제 지장제일, 관음제일, 천도제를 지내고 뭐 우란분제 지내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꼭 마지막으로 말씀했는데 이 우주의 무량한 대천세계 법칙 중에 정말 중요한 법칙은 우리가 정말 부처되는 것이 우리의 숙명적인 과제라고 한다면 정말로 부처님 말씀대로 법 따라 살아야 돼요. 법에서 멀어질수록 범죄자가 되잖아요. 범죄자가, 범죄자가 되면 될수록 고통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꾸만 고통의 질곡의 능선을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막 고통스럽죠. 근데 법을 따라가면 갈수록 공부를 열심히 하면 할수록 어떻게 될까요? 공부를 실천하면 실천할수록, 실천할수록 어떻게 될까? 점점 좋아지잖아요. 그럼 더욱더 뭐라? 부처님께 대한 신뢰감이 더욱더 강화되는 거예요. 신심이 강화돼요. 타인들에게 장하, 잘하는 것이 정말 주변 사람들이 잘하는 것이 부처님 잘하는 것이고 부처님께 잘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잘해야 돼. 음. 정말로 이 광활한 우주는요, 항상 명심하실 게, 네, 부처님 양성하는 학교입니다. 학교예요. 끊임없이 새로운 옷을 입고 새로운 별나라에 입학을 하고 새로운 환경에 입학을 해서 또 졸업을 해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 또 성적표, 얼마나 부처님 말씀을 잘 공부하고 실천했느냐? 학교 다닐 때도 교과서 열심히 공부하는 것처럼 부처님 경전 열심히 공부하는 똑같아.
얼마나 내가 부처님 말씀을 실천했느냐에 따라서 뭔고 하니 정말로 점수가 다 매겨진다는 얘기를 수도 없이 많이 하잖아요. 항상 이기심을 이기라는 거 얘기했고, 어울려 사는 법을 배우라 부처님 말씀대로. 주고자 하는 마음, 주고자 하는 마음, 이게 주고자 하는 마음이 공덕 아니에요. 주고자 하는 마음이 마음보다 받고자 하는 마음이 강하면 불만과 원망이 생기나니, 주고자 하는 마음이 강하다면 서로를 원망하지 않게 될 것이다. 그대가 서로에게 무엇인가를 나누어 줄 때마다 세상은 한없이 더욱더 환해진다. 음. 그대가 항상 잘났다고 능력을 과시하지 말라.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자만심은 반드시 화를 불러온다. 시끄럽게 울어대는 수, 수탉은 목이 비틀리게 마련이다. 꽥꽥대고 자꾸만 하면 수탉이 말이죠. 그대의 노고를 기쁨으로 삼고 가슴에 담아두라. 진정한 그런 공덕은 스스로 자랑하지 않아도 해처럼 떠오르리라. 항상 자만심을 이기라. 얼마나 아름다운 가르침이 많아요. 음. 정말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음, 부처님 말씀대로 내가 부처가 되려는 가능성은 항상 힘든 시련 속에 감춰져 있다. 자꾸만 정진해야 돼. 정진, 영원한 정진, 영원한 정진. 우린 부처님 학교의 학생들이라고. 이 세상에 이 광활한 우주 가운데 보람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항상 시련이 따르기 마련이다. 그러나 그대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커다란 시련은 주어지지 않는다. 신중하고 침착하게 행동하면서 마음을 가다듬을 수만 있다면 어떠한 시련인지 쉽게 이겨낼 수 있다. 고난을 헤쳐나가긴, 헤쳐나가는 해답은 항상 법 가운데 있다. 내 마음 가운데 있다. 그러니까 내 자신을 등불로 삼고 법을 등불로 삼으라. 고난이, 고통이 그대를 강하게 만드나니 정말로 그대가 극복할 수 없는 그러한 고통이란 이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인생의 모든 고통들은 인생의 필수품이다. 음, 가슴을 찌르는 깊은 아픔을 느끼고 난 다음에라야지 비로소 인생의 참된 의미를 알 수 있나니 폭풍우를 헤쳐나간 사람들만이 평화로운, 평화로운 항구에 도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처님 말씀을 쭉 공부하고 보면 전부가 다 우리의 삶을 정말 평화로운 항구에 부처님 나라에 원화속해 무이사 부처님 나 원화조동법성신 천수경에 나오잖아요. 그를 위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부처님 법문을 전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꼭 마지막으로 명심하실 것은 우리는 뭐라? 학생이다. 이 광활한 우주 무량한 대천세계 화엄법화에 나오는 일체 모든 우주의 별들은 우리가 거쳐가야 될 학교들이다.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인간, 천상. 학생의 자세를 절대로 놓치면 안 돼. 응? 이승의 법칙이나 저승의 법칙이나 전생의 법칙이나 영혼의 법칙이나 다 통하는 거야. 열심히 게으르지 말라. 부지런히 정진하라. 내 자신을 등불로 삼고 법을 등불 삼고 나가라. 영가들도 열심히 공부시켜야 돼. 여름에 정말로 우란 문제 잘 지내시고 정말 보이지 않는 보이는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 일체 존재를 다 사랑하는 마음들이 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마치겠습니다.